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인물과 사상을 깊이 파고드는 채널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프랑스의 한 공항에서 한 남자가 체포됩니다. 그의 이름은 파벨 두로프. 전 세계 십억 명이 사용하는 암호화 메신저 텔레그램의 창시자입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부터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까지 수많은 정상과 일반인들이 그의 앱을 사용하고 있죠. 그런 그에게 붙은 혐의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마약 밀매, 자금 세탁, 아동 포르노 유포 공모 등 무려 열일곱 가지의 중범죄. 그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재판도 없이 이미 처벌받고 있다고 항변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제곱미터짜리 방, 콘크리트 침대, 밤새 켜져 있는 밝은 조명, 요가 매트보다 얇은 매트리스 위에서 사 일 동안 끊임없는 신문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만든 플랫폼 때문에 범죄의 공모자가 되어버린 남자. 에프비아이와 프랑스 정보기관 디지에스이를 비롯한 국가 권력의 음모를 주장하는 남자. 자신의 가치를 배신하느니 차라리 죽음을 각오하겠다는 남자. 대체 파벨 두로프는 어떤 인물일까요? 오늘 우리는 통제받지 않는 자유를 향한 그의 집요한 여정과 그 이면에 감춰진 복잡한 내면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야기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그의 신념부터 알아야 합니다. 파벨 두로프에게 텔레그램은 돈을 버는 사업이 아닙니다. 그는 구글이 제시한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삼천억 원에 달하는 인수 제안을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거절했습니다. 그에게 텔레그램은 상품이 아니라 사용자들의 개인정보와 표현의 자유를 지키겠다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스스로를 사업가가 아닌 자유의 수호자로 규정합니다. 그리고 정치 권력, 정보기관, 심지어 투자자의 압력으로부터의 완전한 독립을 삶의 최우선 가치로 삼고 있죠. 이 신념은 프랑스 법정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는 프랑스 당국의 수사 협조 거부 주장에 대해 이렇게 반박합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국제 공조 절차를 제대로 따르지 않은 것은 프랑스 경찰이었죠. 오히려 텔레그램 팀이 그들에게 어떻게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알려줘야 할 정도였습니다. 범죄자들이 우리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해서 그 서비스를 운영하는 사람이 범죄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완전히 터무니없는 일입니다. 이처럼 그는 국가 권력과의 타협을 절대적으로 거부합니다. 러시아 정부가 반정부 시위대의 개인정보를 요구했을 때도, 미국 에프비아이가 테러 용의자 정보 접근을 위한 backdoor를 요구했을 때도 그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이 덕분에 검열이 불가능한 플랫폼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는 절대적인 신뢰를 얻었지만 전 세계 정부와는 끊임없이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강고한 신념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그 비밀은 그의 극단적인 자기 규율에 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푸시업과 스쿼트를 삼백 번씩 연달아 해냅니다. 술, 카페인, 설탕, 담배는 일절 입에 대지 않습니다. 추운 겨울, 얼음이 둥둥 떠다니는 호수에 뛰어드는 극한의 루틴으로 몸과 정신을 단련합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주의력을 보존하기 위한 디지털 및 생활 금욕이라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그는 소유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집도 차도 소유하지 않고 호텔과 렌털 제트기 같은 경험형 소비만 즐기죠. 심지어 스마트폰도 늘 가지고 다니지 않고 오직 아이패드 하나로 일합니다.
모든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고 오직 자신의 사명에만 집중하겠다는 태도. 그의 미니멀리즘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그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철저한 전략인 셈입니다. 그의 신념을 지키는 또 하나의 기둥은 바로 절대적 통제권입니다. 그는 지분을 나누면 자유를 잃는다는 말을 반복합니다. 텔레그램의 지분은 백 퍼센트 파벨 두로프 소유입니다. 외부 투자자도 주주도 없습니다. 모든 의사결정은 오직 그 혼자 내립니다. 팀 규모 역시 의도적으로 십 명 내외의 소수 정예로 유지합니다. 이 구조는 시장 변화에 기민하게 대응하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신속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동시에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모든 권한이 창업자 한 명에게 집중된 원맨 컴퍼니라는 점이죠. 그가 만약 잘못된 판단을 내리거나 예기치 못한 사고를 당한다면 텔레그램이라는 제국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리더 리스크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위험까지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사망할 경우 경영권을 비영리 재단에 넘겨 텔레그램의 독립성을 영원히 지키겠다는 계획까지 설계해두었죠. 그의 통제욕은 단순히 현재의 권력을 지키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사후 세계까지 뻗어 있는 것입니다. 파벨 두로프는 단순히 성공한 아이티 창업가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사상가적 위치에 두려는 의도를 분명히 드러냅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는 진짜 사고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다양성이 사라지면 문명은 취약해질 것입니다. 기술의 발전을 이끌면서도 그 이면에 숨겨진 철학적 위험을 끊임없이 경고하는 것이죠. 그는 종교, 명상, 동서양 사상을 두루 탐구했으며 어쩌면 우리는 거대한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는지도 모른다와 같은 형이상학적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그가 존경하는 인물로 흑인 인권 운동가 멜컴 X를 꼽는다는 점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기득권과 시스템에 맞서 싸웠던 투사의 모습에서 어쩌면 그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는지도 모릅니다. 일론 머스크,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챗지피티의 아버지 샘 알트먼. 그는 동시대의 다른 테크 리더들과는 분명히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이 더 큰 영향력과 부를 추구할 때 그는 오직 통제받지 않는 자유라는 단 하나의 이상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파벨 두로프라는 인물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그는 개인정보 보호와 표현의 자유를 돈보다 우위에 두는 가치 절대주의자입니다. 둘째, 그는 극단적인 규율과 미니멀리즘으로 집중력을 확보하는 철저한 자기 단련가입니다. 셋째, 그는 모든 의사결정과 지분을 백 퍼센트 장악하여 외부 간섭을 차단하는 통제 중심의 창업자입니다. 넷째, 그는 국가 권력과도 타협하지 않는 강력한 반골 기질을 가진 반검열의 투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기술과 철학, 종교를 넘나들며 거대 담론에 천착하는 사상가적 인물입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텔레그램은 세계에서 가장 독립적이고 강력한 보안을 자랑하는 메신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뚜렷한 비전과 흔들림 없는 실행력은 수많은 사용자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죠. 하지만 그의 절대적 자유를 향한 강박은 현실 세계와 끊임없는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의 규제와 사법 시스템과의 충돌은 피할 수 없는 숙명처럼 보입니다. 모든 권한이 한 사람에게 집중된 구조는 그가 쓰러졌을 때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다는 근본적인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저는 제 가치를 배신하느니 차라리 죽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벨 두로프. 그는 디지털 시대에 우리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 기꺼이 순교를 자처하는 영웅일까요? 아니면 자신의 이상에 심취해 그 결과로 발생하는 어두운 이면을 외면하는 위험한 이상주의자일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의 존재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우리가 지켜야 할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자유의 대가는 과연 어디까지인가?